압구정 원부동산 최이사입니다. 이십오 년 칠월 오일 부동산 뉴스입니다. 사람들이 많이 묻습니다. 압구정동 상황은 어떠냐고요? 육이칠 대책전과 비교하면 조용합니다. 그동안 워낙 레버리지에 의한 매수가 많았는데 그게 육억으로 줄어버렸으니 당연하다 할 수 있는데요. 사람들이 묻는 건 그게 아니라 팔 사람들이 가격 좀 내렸느냐 묻는 겁니다. 이제 대책 나오고 일주일여 지났는데 몇 억씩 가격을 내려서 내놓는 물건은 없습니다. 새로 나온 매물은 있지만 대부분 이전 최고 가격에 내놓은 거죠. 물론 육억 대출 제한은 극약 처방에 가깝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매도와 매수의 힘겨루기가 일단락되면 그때 새로운 출발 가격이 정해질 텐데요. 지금은 뭐랄까, 만약 누군가 집을 사겠다 하고 네고를 시도하면 매도자들도 한번 생각해보는 정도랄까요? 그분들도 대출이 잠겨서 매수세가 줄어들 거라는 건 알고 있으니까요. 압구정동 근황이 어떠냐 물은 분한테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결국 매도와 매수의 기세 싸움인데 꼭 팔아야 하는 분 중에 가격을 좀 낮춰서 거래할 가능성도 있다. 그런데 압구정은 백 명 중에 한 명꼴인 현금 동원력이 있고 공격적인 성향의 사람들이 매수하는 시장이라 쉽사리 예측이 힘들다. 대책 이후 처음 이루어지는 거래가 중요한데 그에 따라 방향이 정해질 가능성이 높다 였습니다. 칠월이 이제 닷새가 지났는데 닷새간 서울시에서 거래된 것을 보면 고가 지역 거래는 많이 줄었습니다. 십억 전후의 시장은 오히려 활발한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이십억 전후에서는 목동의 거래가 활발합니다. 대출 규제로부터 비교적 자유롭거나 영향을 덜 받을수록 사자가 강하다는 것은 이번 대책이 가야 할 길을 가로막는 바리케이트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을 말해주는 듯합니다. 두 번째 러쉬가 언제 어떤 형태로 나타날지 자못 궁금해지는 대목입니다. 오늘 내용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